철야 기도는 말 그대로 밤을 지새우면서 하는 기도입니다. 제 청년 때에 아마 각 교회마다 한 달에 한 번꼴은 철야 기도를 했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리고 기도원이 많았죠. 지금도 많지만은 기도원마다 개인 혹은 단체로 밤을 지새우면서 기도했던 사람들이 많았던 걸로 기억을 합니다. 어, 제가 다녔던 이제 교회도 매월 한 차례씩 이 철야 어, 기도회를 했습니다. 철야 기도회가 없는 주간에는 우리 청년 열대 명이 자발적으로 모여서 철야 기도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매주일, 매주마다 어, 철야 기도를 한 거죠. 금요일 밤에 모여서 기도하고 토요일 새벽에 이제 마치는 그런 기도회입니다. 그리고 주 육 일 근무제였습니다. 그 당시는. 그래서 학생은 그 잠깐 아침에 눈을 붙였다가 학교 가고, 직장인은 역시 또 어, 철야 기도회 후에 직장을 갔던 기억이 납니다. 어, 철야 기도만이 아니었습니다. 매일 새벽 기도회도 나가고 개인적으로 뒷산에 올라가서 또 부르짖는 기도 어, 하고요. 어, 또 어, 신학교의 기도탑에 기도실이 있었는데 제 집 드나들듯이 하면서 기도했던 기억이 납니다. 지금 과거형으로 그랬다고 지금 제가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론 과거 이야기지만 이 말은 지금 그만큼 하지 못했다 하는 부끄러운 고백이기도 합니다. 물론 그런 청년 때 기도의 내용, 길이, 그것이 다 의미 있었는지는 모르겠습니다. 또 그 질과 내용이 어떠했는지 또 문제가 있을 수 있습니다만, 그러나 주님을 향한 그 순수한 열정, 이것만은 부정할 수가 없습니다. 청년 때 들었던 기도도 저축하는 것이다 라는 말이 지금도 귀에 쟁쟁합니다. 우리가 기도해 놓고도 잊어버린 것들이 꽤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다 기억하십니다. 다 들으시고 다 그것을 또 응답하십니다. 어쩌면 제 인생의 상당 부분 청년 시절에 그렇게 저축한 기도의 혜택을 받아온 것이라 해도 과언이 아닐 것입니다. 물론 지금도 기도하고 있지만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 기도를 하나라도 땅에 떨어지지 않게 하시고 꼭 모든 것을 들어주시는 분이라는 사실 다시 한번 기억하게 됩니다. 왕이 된 솔로몬은 왕궁을 짓기 전에 먼저 성전을 지었습니다. 이것은 바로 자기 개인뿐만 아니라 자기가 다스리는 이 나라가 예배 중심, 하나님 중심으로 바로 서야 된다 하는 믿음의 표현이었던 것이죠. 솔로몬은 성전을 지은 다음에 그 성전 안에 필요한 모든 것들을 다 만들게 했습니다. 그런 다음에 여호와의 제단 앞에 섰습니다. 그리고 마주편에는 온 백성이 또 섰죠. 함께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했습니다. 이때 이제 솔로몬이 아주 간절하고 진실되게 기도를 했는데, 그 솔로몬의 기도의 모습, 그걸 오늘 우리가 좀 살펴보면서 우리도 그 진실되고 간절한 기도의 자리에 다시 한번 나가는 결단이 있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되어집니다. 솔로몬의 그런 간절한 기도와 또 진실된 기도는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이때 솔로몬은 굉장히 순수했습니다. 하나님께 열정적으로 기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좋은 것은 항상 배우는 것이 좋습니다. 이 솔로몬이 기도했던 모습, 그 정신, 이것을 다시 한번 우리가 헤아리면서 우리도 다시금 기도의 자리에 깨어서 나갔으면 좋겠다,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솔로몬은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펴고 기도하였습니다. 기도의 자세가 뭐 그렇게 중요하냐 이렇게 생각할지도 모르겠습니다. 물론 그렇습니다. 뭐 누워서 기도할 수도 있고요, 또 엎드려서도 기도할 수가 있겠습니다. 다리 쭉 뻗고 기도해도 되겠습니다. 또 아프신 분은 또 무릎 꿇고 기도하기가 어렵잖아요. 어떤 자세든 서서 기도할 수도 있습니다. 진실된 또 간절한 그러한 기도 없이 그냥 외형적으로 뭐 손을 들고 기도한다든지 그런 것은 의미가 없겠습니다. 이걸 형식주의, 외식주의 모습이 될 것이죠. 그러나 외적인 표현 안에 우리의 진실함과 간절함이 담기기 때문에, 그래서 그런 표현이 굉장히 중요하다 하는 것입니다. 항상 나누는 것이지만 형식이 내용을 담습니다. 뭐 껍질은 가라 하는 시도 있지만 껍질 없이 어떻게 알맹이가 가능하겠습니까? 이제 탈곡할 때만 이 껍질은 이제 버리는 것이죠. 껍질이 있어야, 형식이 있어야지 내용을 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가 외적인 이러한 신앙의 표현들, 이것이 참 중요하다 하는 것 다시 한번 마음에 새겨야 될 것입니다.
요즘 이제 잠자기 전에 이제 취침 기도를 하는데 제가 누워서 기도하고 있더라고요. 예, 아주 편하게 하나님 오늘 잘 지내게 해주신 거 감사드립니다. 온 누리의 평화를 주십시오. 아멘. 아주 간단 명료하면서 아주 편한 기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아주 편해요. 하나님은 이제 편하게 느껴서 그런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런데 한편으로 생각하면 좀 게을러지지 않았나 하는 것도 이제 돌아보게 됩니다. 또 습관적으로 하는 기도가 되고 있지 않나 하는 것을 다시 한번 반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시 예전에 했던 것처럼 무릎 꿇고 이렇게 기도를 하고 있습니다. 어제 산상 기도에서도 나눴지만 하늘을 향하여 손을 편다는 것은 오직 하나님께만 주목하겠다, 하나님께로만 향하겠다 하는 그런 외적인 표현입니다. 그리고 모든 것을 비우고 빈손으로 주님을 향해서 나아가겠다 하는 그런 표현이죠. 주님, 내가 빈손으로 왔사오니 주님이 채우셔야만 됩니다. 주님이 손잡아 주셔야만 됩니다. 주님이 인도하여 주셔야만 됩니다. 하는 그 고백이 손을 펴고 기도하는 그런 모습으로 드러나는 것이죠. 또 손을 펴고 기도한다는 것은 항복의 의미가 있습니다. 손에 아무것도 없습니다. 무기도 없고 다 내려놨습니다. 처분대로 하십시오. 이끄신 대로, 인도하신 대로 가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손을 펴고 기도하는 그런 외적인 표현에 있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여러분, 예배 때 찬양 또 기도할 때에 좀 손을 펴고 기도할 수 있, 있습니다. 손을 들고 또 기도하라고 또 인도자가 또 이야기할 때 우리 또 응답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이런 외적인 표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 같아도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제 여러 사람이 있는 곳에서 손을 들고 손을 펴고 이렇게 기도한다는 것이 좀 어색하게 느껴지면 개별적으로 기도할 때, 혼자서 기도할 때 꼭 그렇게 해보십시오. 손을 들고 찬양도 하고 손을 들고 기도도 해보십시오. 그게 이제 습관화될 때 공동체 안에서 어느 순간 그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양하는 여러분의 모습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그 누구에게도 보이기 위한 것이 아니죠. 오로지 하나님께 시선을 두는 것입니다. 하나님께 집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만을 바라보는 행위인 것입니다.
또한 솔로몬의 기도를 들어보면 하늘에서 들으시고 하는 표현이 계속 반복돼요. 이 열왕기상 팔 장에 솔로몬의 긴 기도가 나오는데 이 기도 모든 내용마다 하늘에서 들으시고 주 계신 하늘에서 응답하시고 이런 표현을 쓰고 있습니다. 하늘에서 들으신다 하는 의미가 뭘까요? 우리 주기도문에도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을 부르고 있는데 하나님이 하늘에 계신다는 의미가 뭘까요? 하나님은 우리와 멀리 떨어져 계신 분, 그래서 막 소리쳐야만이 들으시는 분, 그런 뜻은 아니겠죠. 하나님은 저 하늘 거룩하신 분이시고 위대하신 높으신 그런 분이시고 우리는 땅에 있다는 겁니다. 뛰어봐야 몇 미터고 로켓 타고 올라가봐야 다시 땅으로 돌아오는 존재입니다. 우주에 비하면 정말 아무것도 아닌 것이죠. 그런 존재예요. 그래서 하늘에 계신다 하는 것은 우리가 감히 범접할 수 없는 그런 분이시다, 그런 뜻이에요. 우리가 의롭다 해서 대단히 성공했다 해서 하나님을 만날 수 있다는 것이 아니에요. 만날 수 없어요. 가까이 갈 수 없습니다. 그것이 우리의 실존이에요. 우리의 모습이에요. 하나님을 우리가 만날 수가 없어요. 그런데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 하면서 하나님 품으로 달려갈 수 있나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렇게 하신 거예요. 친히 자기를 찢으시고 자기의 생명을 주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아들, 딸로 삼으신 거죠. 도저히 범접할 수 없는 하나님께 우리가 그래서 아버지, 아빠 하면서 달려갈 수 있는 거죠. 이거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이것이 구원이고 이것이 영원한 생명의 의미가 아니겠습니까? 또한 하나님께서 하늘에 계신다 함은 우리의 모든 것을 감찰하신다, 다 보고 계신다, 아신다 하는 의미가 있겠습니다. 천길 물속은 알 수 있어도 한길 사람의 마음은 알 수가 없다 하는 말이 있습니다. 맞는 말입니다. 진짜 여러분, 여러분 스스로의 마음조차도 다 헤아리지 못합니다. 아는 것 같지만 알지 못합니다. 사람의 마음 우리 스스로 헤아릴 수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아십니다. 하나님 모든 것을 감찰하십니다. 살피십니다. 우리의 작은 신음까지도 하나님은 다 들으시고 아십니다. 내가 무의식적으로 신음할 수 있어요.
아주 생각 없이 그냥 신음소리가 날 수 있어요. 하나님은 다 들으십니다. 하나님 하나도 놓치지 아니하십니다. 바로 하나님의 위대하심이 이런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를 통치하신 분이에요. 이 지구 땅덩어리 하나만 하더라도 우주의 한 점 티끌인데 얼마나 신비로 가득 차 있습니까? 우주의 신비, 무궁무진한 그런 모습까지 하나님은 다 주관하고 계시고 감찰하신 분이십니다. 하물며 이 땅의 문제, 여러분의 개인의 문제, 여러분 가정, 공동체 문제, 하나님 앞에 해결되지 않을 것이 어디 있겠습니까? 다 하나님은 아시고 우리의 간구에 귀를 기울이시고 응답하신다 하는 사실 늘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하나님의 손에 능치 못할 일이 아무것도 없습니다. 아주 복잡하고 막 엉켜있는 문제도 하나님은 한순간에 다 푸십니다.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뒤집어지는 그런 찰나에도 말씀 한마디면 됩니다. 잠잠하라. 해결됩니다. 하나님 앞에 우리가 문제라고 하는 것은 문제가 아닙니다. 어린 꼬마가 덧셈 뺄셈 문제 가지고 끙끙댄다고 합시다. 막막해서 어떻게 써야 될지 답을 어려워한다고 합시다. 그때 아빠 엄마는 그 문제 풀기가 누워서 떡 먹기예요. 우리 하나님은 다 풀 수 있으신 분이십니다. 능력의 하나님이십니다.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아버지 하면서 부르고 있는 거예요. 친히 우리 아버지가 되신 거예요. 얼마나 큰 은혜입니까? 그 하나님 앞에 우리가 때마다 시간마다 순간마다 대화하면서 여쭙고 또 부탁하고 하는 것이 기도가 아니겠어요? 그래서 내 기도하는 그 시간이 가장 즐겁다 이렇게 고백하는 것입니다. 어떤 순간 어떤 형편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께 달려갈 수 있고 안길 수 있고 대화할 수 있고 부탁할 수 있고 떼를 쓸 수도 있습니다. 요청도 할 수 있어요. 기도입니다. 이 좋은 것을 우리가 하지 않는다 하는 것은 거기에 대한 믿음이 없기 때문이죠. 여러분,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능치 못하실 일이 없는 주님의 손에 모든 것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이것이 바로 하늘에서 들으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구체적인 행위인 것입니다.
어, 솔로몬은 또한 왕인 자신과 백성이 실수하여 죄를 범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고 있습니다. 물론 범죄가 당연한 것은 아니에요. 옳은 것은 아닙니다. 다만 자기의 연약함을 고백하고 자기의 실수를 고백하면서 용서해 달라고 요청하는 그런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마치 솔로몬은 앞날을 내다보듯이 자기 백성이 적국과 전쟁을 했을 때 패하게 되고 끌려가서 있을 때 바로 그것이 하나님의 징계라고 인식되어졌을 때, 아, 죄를 범함으로 이렇게 하나님이 치셨구나, 이런 문제를 주셨구나, 이걸 깨닫고 하나님께 온 마음과 온 뜻을 다해서 돌아오면, 회개하면 하나님 꼭 들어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앞으로 일어나지도 않을 일을 미리 솔로몬이 이렇게 이야기한다는 것은 어떻게 보면은 불행의 씨를, 말의 씨를 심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런 생각이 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어차피 우리 인생 역사는 우리가 실수하게 돼 있습니다. 당연한 것이 아니지만, 옳은 것은 아니지만, 우리 인생 살다 보면 실수하고 죄를 범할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을 인정하면서 하나님, 우리가 실수해서 범죄해서 하나님의 징계를 받을 때 그것을 빨리 깨닫고, 하나님, 이게 나의 죄입니다. 우리의 죄입니다. 전심으로 온 마음을 다해서 하나님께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꼭 들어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를 회복하셔서 다시 우리 땅으로, 조상에게 주신 우리 땅으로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솔로몬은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정말 우리가 실수할 수 있고 범죄할 수 있는 존재들입니다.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 실수할 때 그것을 인정하고 하나님께 빨리 돌아오는 것입니다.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내 죄를 회개합니다. 다시 새롭게 해주십시오. 회복시켜 주십시오. 이렇게 기도하는 것이 살 길이고 바르게 설 길입니다. 또 솔로몬의 기도 중에 한 가지 특징적인 것이 있다면 약속을 붙잡는 것입니다. 그는 언약을 저버리지 않고 반드시 지키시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특히 아버지 다윗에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것, 그것을 기억하면서 꼭 붙잡았어요. 무슨 약속이냐면 하나님 앞에 행하면 그 자손의 왕위가 끊어지지 않고 이어지리라. 다시 요약하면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면 형통한다. 잘 된다. 네 자손도 잘 된다. 이런 뜻이에요. 말씀대로 하면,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면 모든 것이 합력해서 잘 된다. 내가 너희들과 또 계속 함께 하겠다 하는 그런 약속입니다. 바로 그 약속을 붙잡고 솔로몬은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하는 기도 힘이 있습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 여러분에게 있습니다. 그 약속을 붙잡고 솔로몬처럼 기도하십시오. 하나님, 하나님 앞에 행하면, 말씀대로 행하면 형통한다고 하시지 않았습니까? 하나님의 약속을 믿습니다. 주의 말씀대로 행하겠습니다. 주님 뜻대로 살아가겠습니다. 내 삶을 붙잡아 주십시오. 이렇게 솔로몬은 기도했던 것이죠. 제 이야기를 좀 더 해서 어, 죄송한 마음도 있습니다. 그러나 양해하고 나눴으면 좋겠습니다. 어, 삼십 대 후반에 제 아내와 두 아이가 있는 가장으로서 영국 유학을 가게 됐습니다. 예, 주변에서 말렸습니다. 고생길이 훤한데 가족도 있는데 이제 공부하겠다고 하니까 말렸고, 또 어떤 분은 그런 이야기까지 했어요. 그 여러 스트레스 때문에, 생활이라든지 학업으로 인한 스트레스 때문에 중도에 포기하고 유학생활을 그냥 그만두고 돌아오는 사람들이 많다. 그리고 그 중에는 정신이 이상해진 사람도 있더라. 위협 아닌 위협을 하는 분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이제 생각고 하신 말씀인데요. 그러나 그 말에 매이지 않는 것은 저에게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습니다. 아브라함 생각 많이 했어요. 물론 제가 아브라함은 아닙니다만은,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가라 할 때 나이 칠십인데, 칠십오 세인데 어디로 가라 하는 그런 지시도 없이 그냥 가라. 그래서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떠났어요. 왜 그렇게 정든 또 익숙한 자기 고향집을 떠날 수 있었던 거예요? 약속이 있었기 때문에 그래요. 갈 곳이 정해지도 않았습니다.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요. 식구들 딸렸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약속이 있었던 거죠. 내가 너와 함께 하노라. 내가 너로 복의 통로가 되게 하리라. 약속을 붙잡고 간 거예요. 어떤 목적지가 아니고, 어떤 확실한 눈에 보는 증거가 아니고, 약속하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면서 하나님의 그 약속을 꼭 붙잡았던 것이죠. 저에게 있어서 이제 하나님의 약속은 바로 하나님 말씀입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똑같아요. 하나님의 이 말씀은 하나님의 약속입니다. 물론 지금도 그렇습니다. 매일 이제 아침마다 제가 공부할 때 연구실에 들어가서 제일 먼저 한 것이 말씀 묵상이에요. 말씀 묵상을 제일 처음에 합니다. 그래서 매일같이 이제 만년필로 대학 노트에다가 적으면서 묵상을 했어요. 지난번에는 나눴지만 그렇게 쌓인 노트가 꽤 많습니다. 그거 이번에 책장 정리하면서 다 버렸다는 이야기 드렸습니다. 책을 다 정리하고 버렸다 하니까 제 아내가 잘했다 그러더라고요. 그런데 그 노트 버리다 하니까 아, 그걸 버렸냐고 굉장히 좀 아쉬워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자손들에게 그 내용을 떠나서 그걸 보여줄 때 도전이 되지 않겠느냐, 하나님 말씀 묵상에 대한 도전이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그걸 버렸으니 좀 아쉽다, 안타깝다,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제가 그동안 사람들에게 보여주지 않았으면 자랑이 될까 봐, 그래서 이번 십오 기 제자의 삶 반에서 제가 한번 보여줬어요. 예, 그 보여준 이유는 제 필체가 좋다, 또 이렇게 묵상했다 자랑하기 위한 것이 아니고 도전을 주기 위한 것입니다. 묵상, 하나님 말씀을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조금이라도 생겼으면 좋겠다 해서 보여준 건데 저의 의도가 통했는지 모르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의 약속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약속이에요. 그 말씀을 붙잡을 때 여러분 길을 잃지 않습니다. 그 약속의 말씀 반드시 성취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셨기 때문에 반드시 이루십니다. 항상 제가 하는 표현, 이루시는 하나님, 이루시는 하나님이십니다. 말씀하시는 분 반드시 성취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삶 속에 약속이 있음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읽을 때, 묵상할 때 아멘하고 받아들이십시오. 여러분에게 주신 말씀이에요. 이래서 우리들에게 성경을 주신 거예요. 엄청난 약속들이 있습니다. 그 말씀을 믿고 그 말씀을 붙잡을 때 하나님의 그 말씀대로 행하시겠다 약속하신 거예요.
그렇다면 얼마나 귀한 말씀입니까? 성경입니까? 그래서 성경을 사랑하고 성경 묵상하라 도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꼭 약속의 말씀 붙잡고 기도하신 삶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솔로몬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를 비롯한 백성의 정체성을 확실히 가지고 있었습니다. 바로 철 풀무 같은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신 주의 백성, 주의 소유라는 것입니다. 우리를 죄의 늪에서 하나님께서 건져주셨습니다. 자신의 생명을 버리시고 우리의 생명을 건지신 거예요. 그렇다면 그 하나님의 생명만큼 우리를 귀하게 여기신다는 거예요. 그런 우리들을 가만히 두시겠어요? 어려움 속에 그냥 내버려 두시겠습니까? 하나님의 소유인 당신의 백성을 하나님이 내팽겨 치시겠습니까? 아니죠. 책임지십니다. 보호하십니다. 합력해서 선을 이루십니다. 가장 아름다운 것을 채워주십니다. 이 믿음을 가지셔야 될 것입니다. 우리를 끝까지 책임지시는 이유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이고요. 동시에 하나님 당신의 이름을 위하여 그리하십니다. 시편 이십삼 편에 보면은 하나님은 우리를 자기 이름을 위하여 의의 길로 인도하신다고 표현을 하고 있습니다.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고 함으로써 우리의 삶을 회복시키고 우리의 삶을 풍성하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도록 우리를 통해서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하나님 지금도 일하고 계시는구나 고백할 수 있도록 하시기 위함이다 하는 사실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되겠습니다. 그러므로 반드시 하나님의 약속은 이루어집니다. 자기 이름을 위하여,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반드시 여러분을 회복하십니다. 여러분의 가정을 새롭게 하십니다. 여러분의 모든 앞날을 책임지십니다. 이 믿음을 끝까지 견지해야 되겠습니다. 솔로몬은 의인이 드리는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을 신뢰했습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의인은 하나님과 바른 관계를 가지고 있는 사람. 실수할 수 있습니다. 범죄할 수 있는데 회개하는 것입니다. 진정으로 그 죄를 인정하고 회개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바른 관계가 되는 거예요. 이게 의입니다. 의. 바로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큽니다. 우리가 능력이 있어서가 아니고 하나님과 바른 관계 속에 있을 때 하나님이 위대하게 역사하신다는 뜻입니다.
날마다 이 믿음을 가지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이런 믿음을 가진 자는 어떤 상황 속에서도 낙담하지 않습니다. 포기하지 않습니다. 기도의 자리에 나갑니다. 내 기도하는 한 시간이 가장 즐겁다, 진정으로 고백할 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약속에 굳게 서서 믿음으로 감사함으로 기도할 때 반드시 하나님이 응답하실 것입니다. 이제 가을이 많이 느껴지죠. 이 가을에는 더욱 기도의 자리에 나갔으면 좋겠습니다. 정말 역사가 일어나는 자리예요. 하나님이 일하시는 자리입니다. 하나님이 고치시는 자리예요. 새롭게 하시는 비전을 주시는 그런 자리가 기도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기쁨으로 설렘으로 그 자리를 찾으십시오. 공동으로, 우리가 단체로 같이 기도하는 자리도 있고 개별적으로 기도하는 자리도 있을 것입니다. 이 가을에 더 풍성한 기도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많이 묵상하는 예레미야 삼십삼 장 이 절 삼 절 다시금 꼭 붙잡고 우리가 하나님을 바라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을 행하시는 여호와, 그것을 만들며 성취하시는 여호와, 그의 이름을 여호와라 하는 이가 이와 같이 이르시도다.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이리라. 아멘. 우리 함께 일어나셔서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